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쿵쾅 마을의 삼남매. 여기는 쿵쾅 마을이에요. 거인들이 살고 있지요. 거인들이 움직일 때마다 우르릉 산이 울리고 쿵쾅 쿵쾅 소리가 골짜기마다 메아리쳐요. 쿵쾅 소리가 하도 크고 무서워서 아무도 이 마을에 얼씬도 하지 않지요. 어느 날 쿵쾅 마을에 작은 배 한 척이 나타났어요. 배에는 삼남매가 타고 있어요. 살기 좋은 마을을 찾아가는 길이에요. 그런데 쿵쾅쿵쾅 소리가 나더니 나무가 흔들흔들, 계곡물이 출렁출렁, 삼남매가 탄 배가 뒤집히고 말았어요. 어프, 어프, 사람 살려! 삼남매는 물속에서 허우적거렸어요. 그때 하늘에서 커다란 손이 내려와 삼남매를 쓱 들어올렸어요. 휴, 살았다. 겨우 정신을 차린 삼남매는 엄청나게 큰 눈과 딱 마주쳤지요. 괴, 괴물이다! 삼남매는 꽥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눈을 뜬 삼남매는 입이 쩍 벌어졌어요. 거인들이 삼남매를 둘러싸고 있었거든요. 얘들아, 겁먹지 마. 여기는 쿵쾅 마을이야. 어쩌다 이곳에 왔니? 첫째가 달달 떨며 입을 열었어요. 우리는 살기 좋은 마을을 찾고 있어. 그래? 거인들의 얼굴에 웃음이 떠올랐어요. 거인들은 삼남매를 기쁘게 해주고 싶었어요. 쿵쾅 마을에 처음으로 온 손님이었거든요. 얘들아, 이것 좀 먹어봐. 먼 바다에서 잡아온 물고기야. 하지만 삼남매는 한 점도 못 먹었어요. 식탁은 빌딩처럼 높고 포크는 전봇대처럼 커다랬거든요. 거인들은 삼남매를 그물 침대에 눕히고 힘껏 밀어주었어요. 어때? 재미있지?
삼남매는 하늘로 휙 날아갈까봐 그물침대를 꼭 붙들어야 했어요. 거인들은 목욕도 도와주었어요. 씻으면 기분이 좋아질 거야. 하지만 삼남매는 물에 잠길까봐 와들와들 떨었지요. 삼남매가 쿵쾅 마을에 온 지 삼 일이 지났어요. 삼남매는 지친 얼굴로 바위에 앉아 있었어요. 어, 배고파. 씻지 못해서 온몸이 가려워. 이 마을은 아름답지만 모든 게 너무 커. 다른 곳으로 떠날까? 그때 커다란 그림자가 다가왔어요. 도망쳐! 엉덩이야! 삼남매는 허둥지둥 달아나다가 우당탕 넘어져 다치고 말았지요. 그날 거인들은 다 같이 모여 회의를 했어요.
이제 삼남매가 우리를 싫어하겠지? 응.
어쩌면 떠나버릴지도 몰라. 다들 한숨을 푹푹 쉬었어요. 우리는 크고 삼남매는 작으니까 불편한 게 많을 거야. 우리가 삼남매를 배려하자. 배려는 어떻게 하지? 거인들은 밤새 궁리했어요. 다음 날부터 거인들이 달라졌어요. 걸을 때는 사뿐사뿐 살금살금 걸어요. 앉을 때면 꼭 삼남매가 있나 없나 바닥을 살피지요. 거인들은 삼남매의 집을 만들어주기로 했어요. 그날 하루 종일 쿵쾅 마을에서는 뚝딱 뚝딱 망치질 소리, 뚝딱 뚝딱 북질 소리, 드르륵 드르륵 재봉틀 소리가 쉴 새 없이 울려 퍼졌어요. 우와, 멋지다. 모두 고마워요. 삼남매는 좋아서 어쩔 줄 몰랐어요. 삼남매는 몸에 딱 맞는 식탁에 앉아 맛있는 저녁을 먹었어요. 따뜻한 물에서 목욕을 하고 포근한 침대에서 새근새근 잠이 들었어요. 거인들은 흐뭇하게 웃었지요. 삼남매는 이제 쿵쾅 마을이 하나도 불편하지 않아요. 모두 거인들 덕분이었지요. 삼남매는 날마다 거인들과 신나고 즐겁게 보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삼남매는 머리를 맞대고 앉았어요. 고마운 거인들에게 선물을 하자. 삼남매는 거인들의 귀를 깨끗하게 청소해 주었어요. 거인들은 아주 시원했지요. 그 뒤로도 거인들과 삼남매는 서로 돕고 배려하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쿵쾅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쿵쾅 마을은 아름다운 숲이 있고 몸집은 크지만 친절한 이웃이 있는 마을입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이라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거인들이 배려할 줄 알고 친절하대. 서로 배려하면 모두가 행복해요. 나는 가족, 친구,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고 있어요. 서로 돕고 보살피고 배려하면 세상이 더 따뜻해진답니다. 슈퍼 주먹과 마법의 주문. 나는 아주 힘이 세. 유치원에서 팔씨름을 하면 아무도 나를 못 꺾지. 친구들은 날 슈퍼 주먹이라고 불러. 슈퍼 주먹만 있으면 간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어. 친구 간식을 빼앗으면 되거든. 친구가 안 주면 어떻게 하냐고? 그거야 간단하지. 슈퍼 주먹을 한 방 먹이는 거야. 그러면 찍소리 못하고 간식을 내밀지. 슈퍼 주먹만 있으면 그네도 마음대로 탈 수 있어. 맨 앞으로 가서 새치기를 하면 되거든. 차례대로 줄을 서야지. 가끔 겁없이 대드는 친구가 있어. 그럴 때면 어김없이 슈퍼 주먹을 날리지. 그러면 그네는 내 차지야. 친구들이 나만 쏙 빼놓고 재미있게 노는 걸 보면 괜히 심술이 나. 그럴 때면 살금살금 다가가 장난감을 뻥 걷어차버리지. 그러면 친구들은 으앙 울음을 터뜨려. 오늘도 난 놀이터에 갔어. 처음 보는 아이가 미끄럼틀에 올라가고 있었지. 머리카락이 초록색으로 빛나는 아이였어. 저리 비켜! 나는 초록색 아이를 잡아 끌었어.
그런데 이 조그만한 게 나한테 대들지 뭐야? 순서대로 타야지. 내가 먼저야. 나는 한 방 먹이려고 오른쪽 주먹을 들었어. 그러자 초록아이가 큰 소리로 외쳤어. 안 돼! 하지 마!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내 주먹이 공중에서 딱 멈췄어. 나는 당황해서 왼쪽 주먹을 들었어. 안 돼! 하지 마! 그 순간 왼쪽 주먹도 딱 멈춰버렸어. 우와! 슈퍼 주먹이 벌선다! 친구들이 내 주위로 몰려들었어. 나는 팔을 내리려고 안간힘을 썼지만 꼼짝도 하지 않았어. 마치 투명한 밧줄로 꽁꽁 묶인 것 같았지. 엣! 다들 가만 안 둬! 나는 부랴부랴 놀이터를 뛰쳐나왔어. 집에 돌아와서도 내 팔은 그대로였어. 엄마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내일 큰 병원에 가보자고 했지. 그날 밤 나는 팔을 든 채 침대에 누웠어. 어휴, 분해. 다시 만나면 내 주먹 맛을 보여줄 테다. 나는 슈퍼 주먹을 불끈 쥐었어. 다음 날 눈을 떠보니 다행히 양팔 모두 멀쩡했어. 흐흐, 별것도 아닌데 괜히 걱정했네. 나는 초록아이를 혼내주려고 놀이터에 갔어. 그런데 친구들이 나를 힐끔힐끔 바라봐.
어제 슈퍼주먹 봤어? 초록아이가 안 돼, 하지 마 하니까 꼼짝 못 하더라고.
혹시 마법의 주문이 아닐까? 나는 화를 꾹 참고 모래터널을 만들었어. 이를 바득바득 깔며 초록아이를 기다렸어. 그런데 갑자기 덩치 큰 형들이 다가왔어. 야, 비켜. 우리가 여기서 놀 거야. 형들은 다짜고짜 소리치더니 내가 만든 모래터널을 뭉개버렸어. 왜 이러는 거야? 나는 벌떡 일어났어. 시끄러워. 안 비키면 주먹 날아간다. 형들이 주먹을 번쩍 들어올렸어.
바로 그때였어. 초록아이가 내 앞을 가로막았어. 안 돼! 하지 마! 그러자 형들의 주먹이 굳어버렸어. 형들은 어리둥절해하며 이번에는 발로 나를 뻥 차려고 했어. 안 돼! 하지 마! 초록아이가 다시 외쳤어. 그러자 발까지 딱 멈추고 말았어.
정말 마법의 주문인가 봐.
지켜보던 아이들이 수군거렸어. 동생을 때리려고 한 거 사과해. 모래터널 부순 것도 사과해. 초록아이의 말에 형들이 모기 소리로 말했어. 미, 미안해. 그러자 정말 마법이 풀린 것처럼 팔과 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형들은 꽁무니를 빼고 달아나 버렸지. 그 뒤로 초록아이는 보이지 않았어. 바람처럼 나타났다 바람처럼 사라져버렸지. 하지만 난 매일 초록아이를 기다리고 있어. 아직 고맙다는 인사를 못했거든. 이제 난 슈퍼 주먹을 쓰지 않아. 약한 친구를 괴롭히는 게 얼마나 나쁜 짓인지 알았으니까. 초록아이는 내가 달라진 걸 알고 있을까? 슈퍼주먹! 알고 보니 너도 제법 괜찮은 친구구나. 왜 슈퍼주먹을 쓰면 안 되는지 이제 알겠지? 혹시 형들이 또 때리려고 하면 안 돼! 하지 마! 하고 마법의 주문을 크게 외쳐봐. 그러면 너 자신을 지킬 수 있을 거야. 초록아이가. 폭력은 친구를 괴롭히는 나쁜 행동이에요. 친구에게 폭력을 사용하면 그 친구는 몸과 마음에 큰 상처를 입어요. 말로 놀리는 것도 폭력이 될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해요. 알겠죠? 말이랑글이랑 친구들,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